알아두면 쓸모있는 인테리어 잡학상식 한솔홈데코 알쓸인잡의 박대리입니다. 오늘 저희 주제는 한솔홈데코의 미래를 찾는 이천이십 년 한솔홈데코 대졸 신입 공개 채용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한솔홈데코가 어떤 인재상을 원하는지, 합격 노하우가 어떻게 되는지, 회사 생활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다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게스트분들 모셨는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채용 전형을 진행하고 있는 인력지원팀의 손동욱 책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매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임영주 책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 업무의 왕진우 선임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세 분 모셔봤는데 우선 저희 한솔홈데코가 어떤 회사인지 좀 간략하게 알려주시겠어요?
홈데코는 마루, 벽면재, 도어 몰딩 등 다양한 인테리어 자재를 생산하는 업체고요. 그 외에도 뉴질랜드에 있는 해외 조림 사업 또는 신재생에너지 사업까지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잘 알려주셨는데 그러면 다음으로 이제 채용 일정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채용이 진행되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번 공개 채용은 시월 서류 전형을 시작으로 면접, 또 채용 검진을 거쳐서 최종 십이월 중으로 최종 합격 발표와 입문교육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채용 직무는 오늘 와주신 구매 영업뿐만 아니라 생산 정비, 알앤디 등 다양한 영역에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기타 자세한 사항은 채용 사이트를 좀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신입사원이 입사하게 된다면 어떤 업무를 담당하게 되나요?
아, 신입사원분께서는 우선 가구에 사용되는 표면 마감재 수입 또는 국내 조달 업무를 담당하시게 될 거고 추후 점점 확대해 나갈 예정인데요. 물론 신입사원분의 기본 역량과 저희 업무 상황에 따라서 조정될 여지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영업사원들은 다 대리점을 부여받게 돼요. 어, 당장 현업에 투입시키는 건 아니고 한 두세 달 정도는 선배 사원들하고 동행 영업을 다니면서 충분히 기본기를 다지게 하기 때문에 일단 대리점 영업하는 게 기본이고요. 영업하면서 수반되는 그 사무 업무들 간단한 건데 뭐 취합을 한다거나 자료 조회 잠깐 하는 거 그 정도 업무 같이 수행할 겁니다.
근데 진짜 지원자들이 궁금해하는 거, 이제 실무에서 근무하시는 선배님의 입장에서 볼 때 이런 인재를 원한다 라는 걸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은 아무래도 회사에서는 그 원하는 인재사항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채용 사이트에 보면 간략하게 좀 나와 있습니다. 어, 에이치엠에스 코어를 실천하는 인재, 크게 새로운 가치, 그 다음에 차별적 경쟁 우위, 그 다음에 고객 지향, 더 나은 방식을 한솔그룹에서는 사업 원칙으로 수립을 해서 실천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사업 원칙을 실천할 수 있는 분들을 뽑고자 하는 게 한솔그룹의 인재상이고요.
네, 비슷한 질문일 수 있는데 새로이 들어오는 내 후배는 이것만은 갖췄으면 좋겠다 라는 뭐 역량, 스펙 이런 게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수입 업무를 병행해야 되기 때문에 무역 기초 지식을 조금 갖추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기본적인 영어 회화 정도는 구사하실 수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영어.
Yes.
오케이.
<laughs>
네, 왕진우 선임님.
열정이랄까?
열정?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면 경험으로 쌓인 데이터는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서 새로 나온 정보는 내가 제일 빨리 캐치해야겠다 해가지고 아침에 출근하면은 그 네이버에 뭐 경쟁사 이름을 쳐가지고 뉴스를 쭉 본 기억이 나요.
어. 네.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적응하는데 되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자소서 면접 팁을 좀 듣고 싶은데 핵심 포인트를 꼭꼭 집어가지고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게 좀 충분한 고민을 해서 좀 작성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고민한 흔적이 사실 자소서에 다 나타나기 때문에 조금만 고민을 해보고 한솔홈데코에서 어떤 거에 좀 이슈가 있을까 그런 것들 좀 조사를 하셔가지고 녹여주신다면 확실히 이목을 끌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면접은 배짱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드리면 그 임원분이 저한테 구체적은 아닌데 내용을 물어보셨는데 제가 모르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냥 네, 그래서 모른다고 했어요.
음, 모르는 거에 대한 질문을 하셨다.
그냥. 그냥 그때 그냥 모르는데 괜히 안다고 포장하지 않고 그냥 모르는데 제가 잘하는 건 이겁니다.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
그렇죠. 영업은 자신감이죠.
그게 네네 그냥 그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 실제로 제가 입사를 한 다음에 저희 팀장님한테 여쭤봤었거든요.
네.
저 왜 뽑으셨는지.
음.
그때 무역 전문가 양성사업단이라는 대외 활동하면서 현장에서 배운 실무형 인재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한 게 마음에 많이 와닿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 실제 경험담을 그렇게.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보편적인 스펙의 나열보다는 내가 해낸 프로젝트적인 성과에서 내가 무엇을 얻었고 그것이 한솔홈데코의 인재상에 어떻게 부합하는지 나만의 스토리를 풀어내는 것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들어오는 후배분들을 위한 영상 편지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뭐 앞서서 필요한 역량이나 조건들 뭐 많이 말씀드렸지만 들어오셔서 하나씩 차근차근히 같이 해나가면 되니까 미리 먼저 겁먹지 마시고 빨리 얼른 들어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저는 좀 하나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좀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붙은 사람의 얘기를 너무 그렇게 막 맹신해가지고 본인 색깔을 안 드러내서 면접장 나와가지고 후회하는 일이 없게끔 미리미리 준비 많이 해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어, 본인만의 색깔을 좀 확실히 드러냈으면 좋겠어요.
네, 뭐 일단 먼저 지금 코로나로 많이 힘든 시기인데 먼저 건강 관리 좀 유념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힘들죠. 네.
자소서 하나하나 다 읽을 테니까 꼭 열심히 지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도 한솔홈데코 대졸신입 공개 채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저희 회사 소개부터 뭐 채용 일정, 그 다음에 선배들이 전해주는 꿀팁까지 굉장히 많은 정보가 갖길 바라고요. 저희 공개 채용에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면서 이천이십 년도 한솔홈데코 대졸신입 공개 채용 파이팅!
화이팅!
안녕!
많이 지원해주세요.
많이 와세요.